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랫배 관찰 명상을 함께 하겠습니다. 명상 수행을 할 때 언어가 가진 기능을 적절하게 사용하면 헤매는 마음을 관찰 대상에 쉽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즉, 이름 붙이기는 몸과 마음을 관찰하는 유용한 도구가 됩니다. 먼저 허리와 척추를 바르게 펴고 앉습니다. 정수리가 천장을 향하는 느낌으로 상체를 바르게 세우고 눈은 가볍게 감습니다. 무엇인가를 얻겠다는 의도적인 노력을 멈추고 명상에서 얻어지는 지혜와 자비를 다른 존재들과 나누겠다는 보살의 서원을 세웁니다. 처음 시작하는 초심의 마음으로 몸과 마음을 관찰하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아랫배가 일어나고 사라질 때 생겨나는 변화를 관찰하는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아랫배가 부풀고 꺼지는 것을 관찰할 때에 주의는 부풀고 꺼지는 아랫배에 가 있어야 합니다. 주의가 관찰 대상에 밀착되면 주의력이 증가합니다. 아랫배가 부풀고 꺼지는 느낌에 대하여 주의력이 강화되면 다른 생각이 잘 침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밀착된 주의력을 통해서 관찰하는 대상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아차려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변화하는 것은 시작과 끝, 일어남과 사라짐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일어남이라고 하여도 그 속에는 무수한 일어남과 사라짐이 있으며 사라짐이라고 하여도 그 속에는 무수한 일어남과 사라짐이 있습니다. 변화를 관찰한다는 것은 밀착된 주의력을 통하여 관찰 대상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면밀하게 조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관찰 대상을 객관적으로 보아야 하고 관찰 대상의 느낌을 통해 일어나는 좋고 싫음 등의 집착과 혐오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관찰 대상에 이름을 붙이는 것은 강력한 주의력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대상에 대한 이름은 주의력을 모으고 밀착시키는 데 필요한 것으로 주의력이 모아지면 관찰 대상의 속성을 파악합니다.
아랫배가 부풀고 꺼지는 것을 관찰할 때에 아랫배가 부풀어 오를 때에는 부품이라고 이름을 붙여 대상의 변화를 알아차리고, 아랫배가 꺼질 때에는 꺼짐이라고 이름 붙여 대상의 변화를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면서 대상을 관찰하기 시작하면 몸과 마음에 다양한 느낌과 생각 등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만약 어떤 생각이 떠오르면 바로 생각, 생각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관찰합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생각이든 분명히 관찰하면 변하는 속성을 파악하게 되고, 그러면 떠오른 생각은 바로 사라집니다. 여기서 사라진다는 것은 생각 자체가 없어진다는 의미보다는 변하지 않는 생각이 존재할 수 없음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생각은 알아차림이 개입하면 한순간 일어났다 사라집니다. 원래 생각이라는 현상은 일어나고 사라지기를 반복하는 것이지만 그것을 고정된 현상으로 움켜쥐려는 마음의 습관이 생각하는 자가 있다는 착각을 만들어 고정된 생각이 있는 듯한 착시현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생각을 알아차려 그 생각이 사라지고 나면 다시 몸의 느낌, 예를 들어 가려움, 찌르는 느낌, 통증, 뻣뻣함, 온열감 등 수많은 현상들과 지루한 느낌, 조급한 느낌, 불편한 느낌 등의 다양한 정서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때 당황하지 말고 떠오르는 현상에 가장 중립적인 이름을 붙여 바로 그 변화를 파악합니다. 그러면 그 대상이 사라지고 다시 새로운 대상이 떠오릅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 즉 몸과 마음에서 주로 떠오르는 대상에 대해 이름을 붙여 주의력을 강화시켜 알아차리는 활동이 명상을 할 때 개발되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이러한 알아차림이 강화될수록 일어나고 사라지는 대상을 파지하고 그것의 변화를 통찰하게 됩니다. 만약 이름 붙이기를 통해 충분한 주의력이 개발되지 않은 채 대상을 알아차리기만 하면 떠도는 마음과 무기력한 마음을 반복하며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명상에서는 명확한 주의 집중력과 뚜렷한 알아차림이 필수입니다. 물론 이러한 마음의 능력은 명상 수행에 임하는 수련자의 동기, 목표 등 발심의 상태에 의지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명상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앉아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풉니다. 왜 명상을 하는지 자신의 의도와 동기 등을 알아차립니다. 마음속에 이기적인 동기와 목표가 있다고 하여도 판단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알아차립니다. 지금부터 아랫배의 변화를 주관찰 대상으로 명상을 시작합니다. 숨이 들어올 때 아랫배가 부푸는 것을 부품, 꺼지는 것을 꺼짐이라고 이름 붙이며 변화를 알아차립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생각에 이름 붙여 알아차리고 감정이 일어나면 감정에 이름 붙여 알아차립니다. 몸의 느낌이 일어나면 몸의 느낌에 이름 붙여 알아차립니다. 소리가 들리면 소리, 소리라고 이름 붙여 알아차립니다.
이름 붙이기가 목적이 아니라 몸과 마음의 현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알아차리는 힘이 증가하면 이름 붙이는 행위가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주의력이 충분히 개발되면 이름 붙이기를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이상으로 아랫배 관찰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